네. 비스밀라히르라흐마니르라힘. 네, 오늘은 우리가 이제 꾸란의 마지막 장이에요. 네, 나스장을 배워볼 거고요. 나스는 이제 manki, 영어로 mankind, 예, 인류, 뭐 인간 전체를 뜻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에게 알라께서 하시는 말씀, 원래 꾸란 자체가 뭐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지만 요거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볼게요. 일단 나스장은요, 일단 꾸란의 마지막 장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또 제일 짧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외우는 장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그래서 또 우리가 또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장인 것 같기도 해요. 너무 자주 외다 보니까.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꾸란은 내용을 이렇게 음미하면서 그리고 기도할 때도 쓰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우리가 기도할 때 나스장을 이제 제대로 한번 암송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는 메카에서 게시된 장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 여섯 개의 짧은 절로 이루어져 있어요. 꾸란이 이제 앞에서부터 파티하 빼고 이제 거의 길이가 긴 게 앞에 있고 뒤로 갈수록 짧아지다 보니까 이 뒤에 있는 꾸란의 구절들이 되게 짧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베이비 수라라고도 얘기하고 그 처음에 외우기 되게 쉬워요. 근데 그 내용이 결코 가벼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세 번에 걸쳐서 배웠던 그 저번 주에 배웠, 저번 시간에 배웠던 팔라크 장 있죠. 여명의 장하고 이 안나스, 나스 장은 쌍둥이 장이라고 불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쌍둥이 장으로부터 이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모든 형태의 악과 유혹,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보호를 구하는 이제 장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호를 요청할 수 있는 사람은 엄마도 아니고 아빠도 아니고 남편도 아니고요. 알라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두 수라를 통해서 우리가 알라께 보호를 요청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신 이제 도구예요. 그래서 팔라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배웠지만 우리 알라께서 창조하신 것들 중에 나쁜 것, 그죠? 그리고 어두워질 때 오는 나쁜 것들, 그 다음에 막 주술을 쓰는 그런 사악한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것, 나쁜 것들, 그리고 시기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나쁜 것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줬잖아요. 그래서 팔라크는 보면은 외부에 있는 나쁜 것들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우리, 우리로부터 오는 것이 아닌. 하지만 나스장은 우리 스스로 우리 내부에서 오는 나쁜 것들도 있거든요. 나쁜 생각이라든지, 그쵸? 그런 것들로부터 보호해주는 장이에요. 두 개가 이렇게 다 내부와 외부의 악으로부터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알라께서는 우리 인간과 진을 창조하셨어요. 그 사람과 마찬가지로 이 진들, 이거 귀, 우리가 귀신이라고 하잖아요, 흔히. 그래서 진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그 우리나라 도깨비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가 진으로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 진 중에는 인간과 마찬가지로 좋은 진도 있어요. 그 좋은 진은 경배도 하고요. 그리고 진들 중에도 사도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선한 진도 있고 나쁜 진들이 있어요. 그 나쁜 진들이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건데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나쁜 진이 바로 셰이탄이에요. 셰이탄, 이블리스. 이름은 이블리스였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알라께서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 천사와 이제 셰이탄에게 이제 아담에게 절을 하라고 시키세요. 겸손의 의미로, 이제 네, 존경의 의미로. 근데 셰이탄이 절을 안 해요. 그 알라의 말을 거역해요. 대단하죠. 아주 그냥 그, 그 순간 이제 질투심에 불타서 자기는 불로부터 창조되었는데 진은 불로 창조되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담은 흙으로부터 창조되었다고 생각해서 흙으로부터 창조가 되었으니까 자기보다 더 못한 존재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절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셰이탄이 이제 잘못된 길을 걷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우리 이슬람에서는 원죄가 없잖아요. 그 기독교처럼. 근데 이거를 어떤 학자들은 원죄로 보기도 해요. 왜냐하면은 꾸란의 시간상 가장 먼저 일어난 죄가 그 이블리스의 죄이기 때문에 아담의 죄가 아니라 이제 이슬람에서는 셰이탄 이블리스의 죄가 먼저 나와요. 그래서 그 죄로 인해서 이제 셰이탄은 불지옥에 떨어질 운명을 갖게 되죠. 근데 셰이탄은 또 그 바로 회개도 하지 않아요. 그냥 알라께 제가 심판의 날까지 그 지옥에 가지 않도록 그 시간만 좀 유예를 해달라 그래요. 그래서 그때까지 내가 아담의 자손들을 다 최대한 많이 불지옥에 같이 데려가겠다 그렇게 얘기해요. 정말 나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심판의 날까지 샤이탄하고 계속 이제 싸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적이에요, 적. 네, 그래서 이 장에서는 샤이탄의 이런 악으로부터 피하는 오직 하나의 길은 알라로부터 이제 보호를 구하는 것뿐이라는 것을 이제 알게 해주고요. 샤이탄은 가끔은 우리의 가장 친한 친구로부터 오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친구들 있죠. 그래서 그를 통해서 바른 길로부터 벗어나게 만들어요. 우리 자식을 통해서 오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보호를 구해야 되고요. 그들이 하는 말이 사실처럼 들려요. 우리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무섭죠. 하지만 셰이탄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이제 알라를 두려워하면 됩니다. 셰이탄은 두려워하지 않아도 샤탄은 이제 우리가 증오해야죠. 싫어하고 미워하고.
그리고 사악한 사람들, 사람도 사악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악한 사람들과 사악한 진으로부터 보호를 받으려면은 이 장을 열심히 암송하셔야 돼요. 사도님 살라스가 말씀하시기를 사탄은 우리가 알라를 기억하면 스스로 도망가 버리지만 우리가 알라를 잊으면 우리 안에 나쁜 것들을 계속 만들어내기에 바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이 수라, 우리가 배웠던 수라들 있죠? 기억하고 암송하고 디크르도 많이 하고 그리하면 알라께서 우리 외부와 내부의 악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아야, 아야 이제 녹화는 끝내고.